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FK 삼국지가 사전 예약을 시작해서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FK 아레나는 아레나의 후속작은 아니고요. 약간 이제 그런 느낌으로 해서 이제 AFK 삼국지라는 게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AFK 아레나의 뭐 비슷한 포맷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방치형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게임인데 그거를 이제 삼국지 영웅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워낙 이제 AFK 아레나를 재미나게 해서 이제 이 AFK 삼국지도 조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그 정도의 게임성으로 나올지는 뭐 오픈하고 플레이를 해봐야 알 것 같지만 아무튼 간에 좀 기대가 되는 거라서 좀 사전 예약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전 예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시게 되면은 강동이교 선택 상자를 주고요. 그리고 이제 동화 500만, 그리고 중국장호 20개, 그리고 명장 모집용을 1980개나 줘요. <laughs> 엄청나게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실 분들은 많이 퍼주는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사전 예약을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이벤트도 있더라고요. 보시게 되면 공식 카페 인증, 그러니까 그 본인의 이제 사전 예약 인증을 이제 공식 카페에 이제 보여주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레고, 그리고 아이폰 12, 그리고 구글 기프트 카드를 이제 추첨을 통해서 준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유즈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벤트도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즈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5단계 모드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인게임 아이템부터 시작해서 이제 구글 기프트 카드를 이제 추첨으로 준다고 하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제 뭐 AFK 이 뭐 삼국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전 예약하시고 오픈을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